브랜드 미팅을 하러 롯데월드 타워에 처음 왔다. 근데 여기 반도체 공장이라도 있냐? 보안 살벌하네. 십육 년 전에 미팅하러 가서 디자인실로 바로 들어갔더니 디자인 실장이 거품을 물고 화를 낸 적이 있어서 지금은 문 안쪽에 머리만 넣고 디자이너를 기다린다. 주말 아침부터 당근마켓 거래를 하러 간다. 너무 피곤해서 하고 싶지 않았지만 오랜만이라 약속을 잡았다. 어쨌든 만 원 벌었다. 하지만 티끌 모아 티끌이다. 오랜만에 지인을 만났는데 제일 먼저 하는 말이 머리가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? 내가 머리숱이 많아서 앞머리가 빠지고 있는 걸 몰랐다. 계순희 유도 선수가 완전 무결한 건 없다고 했는데 영원히 풍성한 머리숱은 없었다. 내 탈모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워라밸이 붕괴된 게 크지 않을까? 그래서 힐링에 좋은 다캉스를 떠나기로 했다. 호텔로 피서를 떠나는 호캉스도 좋지만 다리에서 무념무상으로 멍 때리는 다캉스도 좋다. 아까 다리는 인생은 후반전 콘서트 때문에 시끄러워서 이쪽으로 옮겼다. 그리고 이쪽이 view가 더 좋다. 다리 그늘 밑에 앉아서 이렇게 잔잔히 흘러가는 물이나 보고 있으면 마음이 참 평화로워진다. 머리카락도 다시 돋은 것 같다. 다들 피곤하면 집에만 있고 싶어 하는데 너무 집에만 있어도 건강에 안 좋다. 동양이나 서양이나 공통점이 있는데 인생이 망하면 다들 다리 밑으로 모인다. 그런데 이 사람들 다들 다리 밑에서 죽지 않지. 누군가는 그 안에서 성공해서 나가겠지. 지금 지구 어딘가 다리 밑에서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누군가와 메타버스에서 백반 함께 하고 싶다. 아니 근데 아까부터 계속 얼굴에 거미줄이 붙더니 보니까 거미가 있었네.